안녕하세요, 윤혁입니다. 오늘도 이마트 트레이더스 모르면 후회할 추천템 싹 모아왔어요. 꿀템들이 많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래요. 콘푸로스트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저희 집은 아이가 좋아해서 즐겨 먹는데요. 지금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최저가로 구매 가능해서 알려드리려고요. 얼마 전에도 쿠팡에서 600g을 5,000원대에 샀었는데요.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600g 3개 묶음이 무려 9,980원에 구매 가능해요. 서두르세요. 그리고 세일할 때 꼭 한 봉지씩 쟁여두는 맛있는 고래사 어묵이에요. 다들 아시죠? 하나쯤 냉동실에 두면 마땅한 반찬 없을 때 국 끓이기 아주 좋잖아요. 요래조래 밥반찬으로 딱인 호주산 양념 소불고기예요. 가하지 않은 양념도 맛있고 고기도 야들야들 부드러워서 즐겨 먹는 제품인데요. 야채 넉넉히 넣고 불고기 전골해도 맛있고 불고기 덮밥도 해먹으면 아주 좋죠. 한 팩이 2.7kg라 넉넉한 양이라서 소분해서 먹기에 아주 좋아요. 이렇게 소분해두면 놀러갈 때 가지고 가기에도 아주 좋더라고요. 은은한 양념 맛이 꽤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마라탕 좋아하신다면 이마트 트레이더스의 사천식 소고기 마라탕 한번 드셔보세요. 트레이더스 마라탕은 제가 자주 가는 마라탕 집과 맛이 거의 비슷해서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이렇게 재료 아래에 육수와 화조유가 들어있어요. 이 마라탕이 17,980원인데 이 정도의 양이면 가성비도 훌륭한 것 같아요. 동봉된 육수만 넣고 팔팔 끓이기만 하면 돼요.
Do I have what it takes to make you fall in love with me?
재료가 넉넉하게 들어있어서 진짜 진짜 대만족이에요.
Am I the real deal or just another one of those who fake it?
사천식이라 칼칼하고 살짝 매콤한 정도인데 저는 딱 맛있더라고요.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이 술술 들어갈 거예요. 사천식 소고기 마라탕 꼭 드셔보세요. 별미식으로 먹기 좋은 제주 유채 나물밥이에요. 이런 나물밥 좋아해서 종종 사두는 편인데요. 마침 핫딜로 판매하길래 샀어요. 국내산 보리와 제주 유채나물이 들어있어서 건강한 나물밥이에요. 한 봉에 먹기 좋게 낱개 포장으로 총 4개가 들어있어요. 언뜻 봐도 밥 반 나물반이죠? 이런 나물밥은 솥밥으로 해먹으면 더욱 맛있죠. 간편하게 렌지에 돌려 먹어도 되는 제품이에요.
갓 지은 밥처럼 아주 촉촉해서 좋더라고요. 보리가 들어있어서 맛있고 또 건강한 느낌이에요. 제주 유채나물밥은 적당한 간이 되어 있어서 사실 밥만 먹어도 아주 맛있어요. 반찬 없이 먹어도 맛있는데 김에 싸 먹으니까 더 맛있더라고요. 나물밥 좋아하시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100% 국내산 도토리로 만든 친정엄마 도토리묵이에요. 300g짜리 3개 묶음으로 되어 있어서 한 번에 한 팩씩 먹기 좋아요. 요즘에 100% 국내산 도토리묵 찾기 어렵잖아요. 믿고 먹을 수 있는 100% 국내산이라 좋고 맛있더라고요. 날도 덥고 시원하게 도토리 묵채 만들어 먹으면 아주 맛있죠. 도토리묵이 흐물거리지 않고 적당히 탱글탱글 탄력이 있어서 좋았어요. 도토리묵 듬성듬성 썰고 오이채 썰어서 올려주고 김치도 쫑쫑 썰어서 올려준 다음 시중에 파는 냉면 육수 있죠. 냉면 육수만 부어주면 맛있는 도토리 묵채 완성이에요. 통깨도 솔솔 뿌려주고요. 냉면 육수 몇 봉지씩 사두고 국수나 묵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간편하고 맛있더라고요. 100% 도토리묵으로 시원하게 묵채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요즘 계절에 딱 필요한 미국 넘버원 천연 클렌저로 유명한 닥터 브로너스 소개드릴게요. 나와 우리 그리고 지구를 위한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로 유명하죠. 닥터 브로너스의 Face and Body 클렌저 레몬그라스 라임 슈가솝이에요. 이 제품은 유기농 설탕이 함유되어 클렌징과 동시에 각질 제거 기능도 있어요. 닥터 브로너스는 워낙 성분도 좋고 친환경적인 제품이라 제가 선물도 많이 했었는데요. 특히 이 세트는 구성이 알차서 선물하기에 아주 좋겠더라고요.
And that's the moment you step
Face and Body 클렌저 2개와 양면 샤워 퍼프가 함께 들어있어요. 이런 올인원 제품 너무 편하고 좋잖아요. 특히 이 샤워 퍼프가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었는데요. 양면으로 사용 가능한 샤워 퍼프예요. 한쪽은 부드러운 면, 얼굴용으로 사용하기 좋고요. 다른 면은 거친 면으로 바디용으로 사용하면 딱이에요.
I've ever heard.
아이부터 성인까지 민감성 피부도 매일매일 사용할 수 있는 저자극 제품이에요. 저는 웬만하면 아이와 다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려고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오래전부터 닥터 브로너스 제품을 꾸준히 사용해왔어요. 슈가솝은 caramelize된 브라운 슈가가 함유되어 있어서 갈색빛을 띈다고 해요. 쫀쫀하고 미세한 거품이 금세 풍성하게 생겨요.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아주 실키한 초미세 입자가 세정은 물론 부드럽게 각질까지 정돈해줘요. 여름에는 아무래도 노출이 많다 보니 스크럽제를 오히려 더 자주 사용했었는데요. 슈가솝은 순하게 자극 없이 각질 제거까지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세안할 때 이 퍼프 꼭 한번 써보세요. 남편이 제 얼굴을 보고 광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온 가족의 face and body cleanser 닥터 브로너스 추천해요. 저희 가족이 즐겨 먹고 있는 애정템 냉동 블루베리 2kg예요. 이 블루베리는 워낙 오래전부터 먹고 있는 저희 집 애정템이기도 한데요. 블루베리 알도 크고 당도도 좋아서 정말 맛있게 먹고 있어요. 아이는 아이스크림 대신으로 즐겨 먹고요. 저는 요거트에 넣어서 식사 대용이나 간식으로 즐겨 먹고 있어요. 안토시아닌, 식이섬유, 항산화 물질이 많고 눈 건강에도 좋은 블루베리 드셔보세요. 아웃백 가면 스테이크보다 부시맨 브레드를 더 좋아하신다면 오트밀 깜빠뉴 한번 드셔보세요. 먹기 좋고 휴대하기 좋고 보관하기 좋게 개별 포장되어 있어요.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5분간만 구워주면 갓 구운 빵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이렇게 총 6봉 들어있답니다. 곡물의 함량이 높아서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그런 빵이에요. 취향에 따라 버터나 크림치즈 그리고 잼과 함께 먹어도 맛있는데요. 저는 그냥 플레인으로 먹는 게 가장 맛있더라고요. 담백하고 구수한 빵 좋아하신다면 오트밀 깜빠뉴 한번 드셔보세요. 5분간 구워야 맛있어요. 장아찌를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다니 하고 놀라실, 게다가 맛있기까지 한 초간단 장아찌 간장 소스예요. 1.7리터 용량이라 여러 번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넉넉한 양이에요. 양파, 당근, 오이, 고추 등 원하는 야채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장아찌 하면 간장을 끓여서 붓고 생각만 해도 귀찮죠. 이 장아찌 간장 소스만 있으면 라면 끓이기보다 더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청양고추가 들어가야 알싸하게 더욱 맛있답니다. 저는 오이는 무조건 넣어야 맛있더라고요. 썰어둔 야채에 부어만 주면 장아찌 만들기 끝이에요. 간장 소스를 재료의 1.2배가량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하루 동안 냉장고에 두었다가 드시면 정말 맛있는 장아찌를 맛볼 수 있어요. 단짠 단짠 또 아삭아삭 정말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배달하거나 사먹는 음식 중에 가장 아까운 게 닭발인 것 같아요. 양은 조금 나오는데 너무 비싸잖아요. 맛있는 닭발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하림 뼈 없는 닭발 추천드려요. 뼈를 제거하고 깨끗하게 손질된 생닭발과 전용 양념소스도 넉넉히 들어있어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해동한 닭발과 양념장을 넣어 볶아만 주기만 하면 돼요. 취향에 따라 고추나 양파를 함께 넣고 볶아주면 더욱 맛있답니다. 이 정도의 양이 반 봉지를 넣어서 만든 건데요. 꽤 푸짐하죠. 토치로 한번 구워주면 가게에서 파는 맛과 똑같아요. 만들어둔 양파장아찌와 함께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오늘 이마트 트레이더스 추천템 영상도 재미있으셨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Don't know if you could tell, yeah, but I'm just feeling myself. Yeah, wow, I feel like I married a queen.